안녕하세요. 김매숙 권사입니다. 기도하시고 구원의 길 워크샵 시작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삼칠 빈곳 현장의 영적 통신망의 파수꾼으로, 이삼칠 추위의 현장의 영적의 의사로, 이삼칠 섬이 빈곳 현장의 섬이 삼중직 대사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의 응답을 사실로 누리는 새생명 미션교회 성도들이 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벌써 땀이 나네요. 긴장 좀 풀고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우리 새생명 미션교회 섬기면서 우리 목사님을 참 좋아하셨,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걸 통해서 한번 미움을 <laughs> 미움이 나왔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하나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이 장 칠 절 흙으로 생기를 불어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어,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주셨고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아, 우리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음, 창세기 삼 장 칠에서 구 절 근본 문제 찾아온 음, 사단 문제, 원죄 문제, 하나님을 떠난 문제입니다. 답답하시더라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맞나? 이렇게 떨린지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불신자 상태는 어, 마귀 자녀, 우상숭배, 점, 굿, 어, 제사 지내고 또 우리에게 정신문제가 찾아오죠. 저도 고통도 받아왔습니다. <laughs> 어, 정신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 육신문제, 이 원일몬을 육신, 육신의 병으로 고통받게 됩니다. 자, 그것이 어, 내세에는 반드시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어, 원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지옥으로 반드시 갑니다. 어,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자녀에게 어, 이게 삼, 사 대까지 물려집니다. 언제, 언제 문제가 해결되진 않은 상태이니까요. 사 번. 아니지? 틀리면 말해주세요. 뭐죠? 우리가 인간의 방법도 생각하게 되죠. 종교로, 선행으로, 철학으로. 어, 이거로도 우리의 원죄 문제는 해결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어, 이름을 예수라 하셨습니다. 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어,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반은 했네요. <laughs> 아, 저 떨리는데 더 떨리게 하지 마세요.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고 사단을 꺾고, 사단을 꺾고 어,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참 왕으로 오셨습니다. 어, 우리 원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어, 우리의 대속 제물이 되신 어, 참 제사장이십니다. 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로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사단을 멸하시고 어, 우리를 죄 가운데서 해방하시고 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겠습니다. 자,
거기 틀렸습니다. 길이요. 요한복음 십사 장.
맞아 맞아. 응?
거기 맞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나? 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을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번. 아니지? 또 잊어먹었네. 죄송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면 됩니다. 삼 번. 아니 아니. 문 밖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내 마음속에 초, 초청하면 됩니다. 자, 언제 우리가 내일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죠. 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에 영접하시겠습니다. 음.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 마음속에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지금 성령으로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저를 하나님의 자녀, 자녀 삼아 주시고 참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진리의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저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영접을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축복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축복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구원받은 어, 구원받은 우리가 받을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고 기도 응답을 이제는 받습니다. 우리가 천사 보호도 받습니다. 왜 더 안 되지? 아니지.
우리가 이제 흑암을 결박한 어, 권세를 갖고 또한 어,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시민권을 땄습니다. 어, 사도행전 팔 절 어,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언약 가지고 열심히 교회를 섬기며 현장에서 전도하며 어, 가정에서 어, 기도응답 누리는 우리 새생명 미션교회 성도들 다 되어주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